삼육오 대화를 위한 성경 통독 시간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백사십육 일차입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시편 일에서 삼 편이고 묵상하실 본문은 시편 일 편 일에서 육 절입니다. 말씀의 개요입니다. 시편은 전체 백오십 편으로 된 시, 노래, 기도로 일 권은 창조주와 인간에 대해서, 이 권은 해방과 구속에 대해서, 삼 권은 예배와 성소에 대해서, 사 권은 인생 순례에 대해서, 오 권은 말씀과 찬양에 대해서 택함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세상을 향해 자신의 마음의 고백, 울분, 결심을 노래한 것입니다. 일 편은 시편 전체 백오십 편의 서론이고 이 편은 일에서 삼 권, 즉 삼 편에서 팔십구 편까지의 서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편과 칠십이 편, 팔십구 편은 다윗 언약과 다윗 왕권을 중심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삼 편부터 시작하는 일 권은 여호와 시편으로 주로 다윗의 시로 다윗의 생애와 관련된 사건이 많습니다. 일 편 일, 이 절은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한 시로 의인과 악인의 대조되는 특징을, 삼, 사 절은 그들의 대조되는 실상, 오, 육 절은 대조되는 운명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편은 메시아 예언시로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를 다룹니다. 일, 삼 절은 대적자들의 사악한 행동을, 사, 육 절은 그들에 대한 여호와의 선포, 칠, 구 절은 메시아의 권위, 십, 십이 절은 세상 군왕들에 대한 경고를 다룹니다. 삼 편은 다윗의 시편으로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목숨을 잃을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방패와 영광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구원을 요청하는 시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목표를 향한 여행을 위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 번째, 시편 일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의 주제이고 성경 육십육 권의 주제의 하나를 담고 있습니다. 이 시편 일 편의 주제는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 즉 이들의 상반되는 특징, 삶의 방식, 그리고 운명을 다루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의인들이 해야 할 한 가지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는 무엇인가요? 먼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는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의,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입니다. 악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행동으로 옮기게 되면 악행하는 것이 습관으로 자리를 잡게 되죠. 이제 해야 할 한 가지는 여호와의 율법을 사랑하여 그 말씀을 낮과 밤 동안에 밤낮으로 하루 종일 평생 읊조림으로 머리로 생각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몸으로 실행에 옮기는 일입니다. 세 번째, 시편 이 편 일에서 삼 절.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끊어버리자 하는도다. 이것은 어떤 자들이 무슨 일을 왜 계획하고 행동하는 것을 묘사하는가요? 열방은 하나님의 택하심에서 제외된 이방 나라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이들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는 사탄의 조종을 받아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려고 계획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기-, 보내신 기름 부음 받은 자, 왕과 선지자, 제사장 대적함으로, 특별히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함으로 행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시편 이 편 칠에서 구 절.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명령은 무엇인가요? 육 절의 왕은 칠 절에서 왜 아들로 바뀔까요? 또 이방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다는 말씀은 신약에서 어떻게 현실화되고 있나요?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린다는 말씀은 신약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여호와의 명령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부수리라까지 하나님의 명령이죠. 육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이 칠 절에 오셔서 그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는데 그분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들이라고 칭하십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함으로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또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한 자를 심판하실 것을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린다는 말씀으로 계시록에서 응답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시편 삼 편 일 절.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이 삼 편의 배경은 사무엘하 십오에서 십팔 장에 나오는 압살롬의 반란으로 다윗이 도망할 때입니다. 그 당시에 다윗을 대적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었나요? 압살롬과 그를 추종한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즉 압살롬에게 헤브론으로 초청, 초청받아 간 이백 명, 아히도벨과 많은 백성들, 또 시므이와 함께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압살롬의 반역에 동조하거나 또 다윗을 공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한 구절의 말씀을 묵상하고 교훈으로 삼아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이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전체 또 성경 전체의 주제 중에 하나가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 의인은 어떤 삶의 모습을 보이고 특징을 가지고 그 결과는 어떤 것인지를 이 시편 일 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항상 묵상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이 의로운, 사, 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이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바로 의인의 삶이며 의인들의 삶의 특징인 것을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들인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